했죠. 오늘은 유에스비님과 운동 약속 팔 일차입니다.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. 다들 옷 따뜻하게 입고 식사 잘 하셔서 건강 유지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음, 저는 또 십 분 동안 걸으면서 여러분들과, 아, 여러분, 아, 누가 들어오실지는 모르겠지만 말 좀 걸어주셨으면 좋겠는데, 아무튼 혼자 떠들게요. 어, 나왔는데 너무 추워서 들어가고 싶어요. 저번에 갔던 놀이터, 그 놀이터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를 지나면 항상 맛있는 치킨 냄새가 납니다. 음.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공원에. 우와! 누가 모니터를 이렇게 많이, 가전제품을 이렇게 많이 버려놨네요. 자, 놀이공원에 도착! 아, 놀이공원이 아니고 놀이터! 여기서 열, 아우, 못 만지겠어. 너무 차가워. 음, 제가 아무 말도 안 하면, 운동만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음, 무슨 말을 할까? 음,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오래된 노래입니다. 그럼 부르겠습니다.
오래전에 함께 걷던 거리가 발걸음 틀렸어요, 가사가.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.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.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. 너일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너일까봐 다시 멈춰서게 해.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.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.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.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. <coughs> 내 사랑이 그대로인 것처럼 나나나나 여길 발걸음이 여길 찾는 것처럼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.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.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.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.
음, 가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막 불렀어요. 음, 지금 시간은 오후 이십 시 여덟 시입니다. 정확히 여덟 시 오 분. 여러분들은 저녁 식사를 다 하셨나요? 저는 아직 안 했어요. 아무리 운동이 중요하지만 운동이 끝나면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. 뭐냐, 이튼, 이 일차 때 윗몸 일으키기하고 팔굽혀펴기를 집에서 했는데 이제 어저께 또 한, 어저께까지 한 개도 못하고 있다가 그 병 났죠. 몸병이 났죠. 오랜만에 하니까 윗몸 일으키기 한 개도 못하고 팔굽혀펴기도 한 개도 못하고 그러다가 어제 또 하니까 또 몸이 조금 회복됐는지 좀 어제 또 좀 했습니다. 오늘도 실내에서 따뜻하게 좀 힘들지만 윗몸 일으키기랑 팔굽혀펴기 하고 싶은데 그래도 찬바람도 쐬, 쐬야 하고 좀 정신 좀 가다듬어야 또 게임도 잘 되잖아요. 하, 게임 하시는 분들 가끔씩 바람도 쐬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노래는 음, 요즘 다시 요즘 음, 많이 들려오는 노래, 딱 한 소절만 들어도 눈물이 나는 노래, 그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사를 다 기억할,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아, 걷기만 해도 숨이 차네요. 하... 사람들이 좀 있어서 이 목소리 크기로 해서 부를게요. 부를 노래는 To Heaven입니다. 감정을 가다듬고 괜찮은 거니 어떻게 지내는 거야 나 없다고 또 울고 그러진 않니 매일 꿈속에 찾아와 제잘되던 너 요즘은 왜 보이지 않는 거니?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겼니? 내게 올 수 없을 만큼 더 멀리 갔니? 네가 없이도 나 잘 지내 보여. 괜히 너 심술나서 장난친 거지. 비라도 내리면 구름 뒤에 숨어서 네가 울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만 하는 내게 제발 이러지 마. 볼 수 없다고. 쉽게 널 잊을 수 있는 내가 아닌 걸 잘 알잖아. 응? 이 절이 뭐였지? 응? 이 절 기억이 안 난다. 모르겠어요. 어, 어느덧 십 분이 지났다. 아이고, 추워. 아, 장갑도 안 꼈는데 손 시렵네요. 어, 공원을, 놀이터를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네. 음, 오늘은 한 분도 채팅을 해주지 않으셨어요. 근데 좋아요는 두 분 눌러주셨네요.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방문해주신 분들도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딱 노래 한 곡만 부르고 라이브 이제 종료하겠습니다.
음, 이번 부를 노래는 어쩌면입니다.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. 나의 사랑이 떠날지 몰라. 불안한 나의 마음 네가 알아챌 것만 같아서 너와 눈도 마주치지 못했어. 왜 하필이면 너의 그 사람이니. 한번 버렸던 사랑은 두 번 버리기 쉬운데 다시 생각해 don't say goodbye. 떠나지 마 사랑하잖아. 내가 했잖아. 너를 버렸던 그 사람에게 가지마. 지난 눈물 기억해줘. 돌아간다면 떠나간다면 네가 겪었던 똑같은 이유로 내 삶이 무너질 텐데. 왜 하필이면 보내야 하겠지. 끝내 잡을 순 없겠지. 아픈 나날들을 준비해야 하겠지. 시간이 지나면 모두 잊혀질 거란 얘기. 너를 미워 나를 미워해 달라는 얘기 그렇게 하지 못할 나의 마음을 알고 있잖아. 너무 그 사람만 생각하지 마. 왜 하필이면 너의 그 사람이니. 한번 버렸던 사랑은 두 번 버리기 쉬운데 다시 생각해 don't say goodbye. 떠나지 마 사랑하잖아. 내가 있잖아. 너를 버렸던 그 사람에게 가지마. 지난 눈물 기억해줘. 돌아간다면 떠나간다면 네가 겪었던 똑같은 이유로 내 삶이 무너질 텐데. I believe 우리의 사랑을. You're my everything, never give up. 내가 너를 사랑해. 나만이 너를 사랑해. 여기 있을게. 널 위해 never say goodbye. 떠나지마 사랑하잖아. 내가 있잖아. 너를 버렸던 그 사람에게 가지마. 지난 눈물 기억해줘. 돌아간다면 떠나간다면 네가 겪었던 똑같은 이유로 내 삶이 무너질 텐데. 자, 십 분 지났습니다. 아, 벌써 영상 찍은 지 십육 분이나 됐네요. 이제 돌아가, 돌아가서 집에 가서 밥이나 먹어야겠습니다. 너무 배가 고픕니다. 오늘은 노래를 세 곡이나 불렀어요. 놀이터에 강아지를 끌고 오시는 분들이 한두 분씩 있어가지고 노래 부르는데도 좀 눈치가 보였습니다. 그래도 크게 고성방가 수준까지는 안 하고. 하, 숨차. 아, 아, 손도 엄청 시려워요. 아, 아, 이만 여기에서 영상을 마쳐야겠네요. 지금 시청하신 두 분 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십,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항상 좋은 일만 생기시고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되세요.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잉. 끝.